저희 성금 모금과 배분 과정에서 개인정보를 취급해야 할 일이 많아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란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성명, 주민등록번호, 영상 등을 통하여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해당 정보만으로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 알아볼 수 있는 것을 포함합니다. 연령, 주소 등 개인에 대한 객관적 정보는 물론 개인에 대한 의견, 평가 등 제3자에 의해 생성된 주관적인 정보도 개인정보의 범위에 포함됩니다. 저희 성금 모금 과정에서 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위해 고유 식별 정보인 주민등록번호를 취급하게 됩니다. 주민등록번호의 경우 법령에서 근거가 있는 경우만 수집할 수 있는데요. 소득세법 제160조 3항에 의거하여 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위해 수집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위해서는 고유 식별정보 외에도 이름, 주소, 기부 내역, 연락처 등을 수집하게 되기 때문에 개인 기부자의 경우 반드시 기탁서 아래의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에 서명해 주셔야 합니다. 단, 법인의 경우는 개인정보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배분 과정에서는 배분 대상자 지원을 위해 이름, 생년월일, 주소, 계좌번호, 생활 실태 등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사회복지통합관리망, 즉 행복이음으로 배분 신청을 하시는 경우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주실 필요가 없으나 사용하지 않으시는 경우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반드시 제출하여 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이런 개인정보를 취급하기 때문에 목적 외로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오용되지 않도록 유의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가 담긴 파일은 암호화해서 전달하여 주시고 간혹 외부에서 기부자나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 개인정보보호법에 맞게 응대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해당 사례가 발생할 경우 법에 어긋나지 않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